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코리아나 저점에서부터 이 사월부터 시작된 상승 랠리, 드디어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오늘 갭을 띄우고 시작했지만 이렇게 크게 내려앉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 코리아나, 코리아나뿐만 아니라 화장품 섹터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을 바탕으로 지금 화장품 섹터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시작하고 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코리아나뿐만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이 네이처셀과 한국 화장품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비슷한 시기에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코리아나를 보유하고 계시다면 단순히 코리아나 한 종목만 보실 게 아니라 화장품 섹터의 대장주들 같이 묶어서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지금 화장품 섹터에서는 코리아나와 네이처셀 그리고 한국 화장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리아나와 네이처셀, 한국 화장품 세 종목은 역시 묶어서 같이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 세 종목이 지금 화장품 섹터에서 대표적으로 주가를 견인하면서 끌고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리아나를 지켜보실 때 네이처셀과 한국 화장품은 함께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신고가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갭을 크게 띄웠지만 결국에는 음봉 만들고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음봉으로 마무리를 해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부분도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작년 팔월부터 만들어 두었던 이 고점들의 물량들이 상당히 많다는 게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실 거고요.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 데는 당연히 시간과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단편적인 재료가 아니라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거래 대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와 준다면 특히 화장품 섹터 전체적으로 시장의 주목을 계속해서 받아주게 되었을 때는 신고가 충분히 오천 원까지 뚫어줄 수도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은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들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 만들어졌던 이 음봉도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차트를 보셨을 때 이 오늘자 음봉에서 거래대금이 주가를 견인할 때만 이렇게 많이 들어왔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갭을 띄우면서 거래대금이 들어왔지만 주가가 이렇게 눌리는 동안에 거래대금이 점차 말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만들어졌던 일봉 자체가 윗꼬리를 달고 음봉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꺾일지 모른다는 걱정이 많으실 텐데, 실상은 이렇게 분봉으로 보신다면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거래대금은 상당히 많지만 빠진 거래대금은 상당히 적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대금에 대한 이탈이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봉상의 고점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결국 오늘 만들어진 일봉 자체도 결국에는 파란색 봉으로 음봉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양봉으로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매일같이 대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실제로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거죠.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에 있을 때 이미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코리아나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팔십 분가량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고요. 제가 매일같이 만들어지는 이 일봉들 그리고 거래 대금들에 대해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리아나 보유하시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특히 고점에 매수하셔가지고 지금 평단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저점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어디인지도 확실히 알려드릴 테니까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코리아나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이 화장품 관련 섹터들 전체적인 핵심적인 일정들, 유월까지의 전체적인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 일정들을 알아두신 이후에 실시간 대응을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이렇게 음봉이 되었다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준비하셔야 될 종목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리아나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수할 종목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로 알려드렸던 종목 노브랜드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문자 발송 시간 보시게 된다면 오월 이십사일 오늘자 장전인 여덟 시 사십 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노브랜드 어제 상한가 이후에 주가가 떨어진 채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장중에 시가 대비 고점까지 주가가 삼십칠 퍼센트 넘게 올랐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할 수 있는 확실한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에 이 호가에 대한 변화도 절대 없을 거고요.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아홉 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종목들 찾아내는 방법들과 매수 매도 타점들 어떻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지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기법들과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이 모두 배워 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단타 대응은 어렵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보시게 된다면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가격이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재료 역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지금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독점에 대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이 반도체 시장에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을 토대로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수급을 강하게 끌고 와줄 만한 핵심적인 이력까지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저점에서 수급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단타 종목들, 스윙 종목들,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제가 직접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계좌에 직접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절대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